자, 오늘은 이 밤을 골라서 그러니까는 어, 벌레 먹은 밤 있잖아요.
와, 어, 너무 귀여워. 아빠, 고양이 만지면 안 되지?
어, 아직은 너무 어리서 벌레 먹은 밤을 골라내서 그걸로 묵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니까 벌레 먹은 밤이 좀 상당히 많잖아요.
아빠, 아빠 그러면 한 번 자고 오는 거네?
음. 오늘 수요일, 오늘 화요일이니까 수목 두 번 자고. 어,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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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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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 너, 너 너무 작아.
너무 작아?
어.
현이는 큰데, 어, 어.
아빠, 아빠, 이만해.
이만해.
어.
고양이가, 음,
아빠, 고, 고양이는 아야.
어, 알았어.
너 뭐야? 너 뭐 했냐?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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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고양이가
이 벌레 먹은 거, 어, 어.
벌레 먹은 밤이 어딨는데?
이만해, 이만해,
이만해. 어.
아빠 벌레
아, 그렇게
이만해.
먹은 밤이 어딨는데?
작아? 어. 벌레 먹은 밤을 고르는 방법은 밤에 점, 하얀 점이 하나 박혀 있잖아요. 그럼 그건 반드시 벌레 먹은 거예요.
아빠 전화 왔어.
하얀 점이 하나도 없어야 돼요.
아빠 전화 왔어.
어, 내비도 아빠 이거 찍고, 어.
알았어.
하얀 점이 하나도 없어야 돼요.
누구야? 대한민국.
자,
대한민국인데?
아빠!
어, 그래?
뭐? 아빠, 왜, 왜, 왜 여기다가 놔둬?
음,
여기 박스에다가.
어, 치즈가 박스에다가 새끼를 놨어.
왜, 왜?
아 그랬어?
어, 어,
아빠, 아야! 야 너무해! 하얀 거.
어.
어, 너무 귀. 하얀 거 박혀있네. 이거.
어, 그거, 그렇지. 그 벌레 먹은 거다.
그 어디다가 놔?
아빠 줘. 아빠 그건 이제 도토리, 아니, 도토리 아니라 밤묵을 아빠 만들어줄게.
아유, 아, 아빠!
응?
아빠! 아,
응.
아빠 그거 먹으면 안 돼?
어, 어, 안 먹을게.
아 그거 이미 먹었는데 몰래가?
벌레가 이미 먹었어?
아빠
아 진짜 간식
어,
이, 이거 안
주고 싶어.
간식 줘.
아빠 아빠 이, 여기 안, 안 먹었는데?
어디? 간식 어디 있는데?
저기서 참치 하나 가지고 와.
참치 어딨어?
나,
참치.
현이가 알잖아. 참치 어디서 참치캔.
참치. 누나가 주고 가.
참치캔 거기 아니야.
아 나가줘.
이쪽에 있잖아.
아 나 가져줄게. 어디?
어, 거기 아니잖아. 이쪽에 있잖아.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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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저기 초코파이 있는데.
어디 어디
여기?
어.
여기 참치 아, 아, 나
다시 다?
아니.
뭐? 음, 음 참치.
어딨어? 어딨어? 어, 이거 땀띠야? 아니 그거.
뭔가요? 하얗네요, 하얘.
밤묵입니다. 밤, 밤묵.
밤묵, 그 말.
들어, 들어보지도 못했죠?
들어보지도 못한 그 밤묵.
네.
참.
이게 농도를
요즘에 뭐 이렇게 많은 새로운 걸 시도를 하시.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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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주부니까
네.
엄마, 엄마,
농도를 잘 맞춰야 되는데
네.
엄마.
네.
내, 내 끼고에도 콩 꺼졌는데?
아, 체기구가 커졌어요?
조금 커졌어.
내 끼고에도 이 정도 꺼졌는데?
아, 이게 농도 이 정도 커졌어?
우와, 그렇게?
엄마, 이, 어, 이 정도 꺼졌다.
어느, 어느 정도? 다시 보여줘봐, 엄마.
이 정도.
봐봐.
이 정도.
그 정도? <laughs> 알겠어요.
아니, 이 정도.
응? 봐봐. 그 정도? 음.
이 농도 맞추기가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제 근데 묽으면 오히려 안 된다고 그랬으니까 이제 여러 번 해봐서
마지막에 넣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이거 조금 넣는 게 좋대요.
아니, 그러니까 넣는 건 좋은데. 근데 지금 이거 왜 이렇게 되는 건가? 이 뭐가 이 과정이 지금 어떻게 돼서 이게 된 건가요?
아 밤을 까요 일단 아니 일단 밤을 주워요.
어,
밤을 주워서 어 밤을 까요. 까는데 아 상한 밤 그러니까 벌레 먹은 밤으로만 이게 했거든요.
네네.
이제 벌레 먹은 밤을 활용하는 방법으로 그러니까 벌레 먹은 부분을 다 도려내고 그걸 갈아요.
음.
믹서기에다가 갈아.
그러니까 도토리묵 만드는 거랑 똑같죠, 지금.
똑같아요. 예, 갈아가지고 천 그
말린 밤이죠?
살짝 말랐어요.
아, 네네네.
살짝. 예.
그래서
그래가지고 그걸 갈아서 천에다가 그 뭐야 망에다가 넣어가지고 주물주물 해가지고 어 물 세 이만한 통 세 개를 준비해서 물 붓고 어
믹서기에 갈아가지고. 이게 왜 그 과정을 다 생략하시고.
아 저번에 그 뭐냐 그 도토리묵 할 때 찍었으니까 올렸으니까 예.
아, 뭐 똑같대요, 방법은. 음, 그렇게 해서 밤을 주워서 벌레 먹은 밤을 골라서 그걸 껍질까지 깨끗이 까가지고 믹서기에 갈아서 믹서기에 간 그 밤을 보자기에 넣고 물에다 이렇게 물에다 넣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주물주물해서 그 뭐 진액이라고 그래 뭐야 뭐라고 해야 돼 그거 전분을 빼서
음. 음. 주물주물해서 전분 빼서 근데 그릇 세 개를 했어요. 그래서 그, 그 저번 댓글에 어, 어떤 그 구독자분께서 자세하게 세 개 하라고.
아,
그리고 물, 물은 좀 엔간하면 많이 잡은 게 좋다고.
음,
그래서 이번에는 물을 많이 잡았어요.
음. 아, 저번에 저희가 첫 번째 도토리 묵이 너무 돼가지고
엄마, 엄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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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오늘 뭐 안 봤는데?
아, 알겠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세개 물을 이용해서 그 밤을 조물조물 해가지고 그 액기스를 빼내서 지금 최종 남은 게 이거죠?
네.
그 이제 그 하룻밤 재워서 우물은 다 따라내고 이게 남은 물입니다. 이거를 지금 끓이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이게 또 뭐 뜸을 들여야 돼, 뭐 댓글에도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뜸을 들여야 된다고 너무 빨리 끈데, 끄면 안 된다.
뜸을 들여야 된다. 음. 끄면 안 된다고. 네.
제대로 익혀야 된다. 뭐 이런 여러 가지 감사의 충고들이 있어서 근데 그 도토리 무게만 적용되는 거 아니에요?
예, 알겠습니다.
이것도 똑같아요?
아, 모든 무게 똑같아요.
모든 무게.
예.
아, 아무튼 지금 만들어.
이게 엄청 맛있을 거예요. 달고.
근데 그렇게 생각보다 달진 않대요. 선생님한테 물어봤더니 아, 근데 물어봤지.
아, 또 물어봤어요?
밤묵이란 게 도대체 있냐?
음, 우리 남편이 또 뭐 이상한 거 하려고 한다.
어, 한다고 하는데 있냐? 했더니 있긴 있대는 맛 중에서 제일 맛있는 건 청포묵이고 청포묵은 뭘로 만든지 알아요?
음. 청포도?
녹두로 만든대요.
어.
그 묵 중에 제일 맛있는 건 그 녹두로 만든 청포묵이고 밤묵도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난 청포묵은 청포도로 만든 줄 알았는데.
아니요, 나 처음 들었어. 녹두로 만든 데가 저 처음 들었어. 근데 내가 밤묵이 아이들이 달짝지근해서 잘 먹는다 하니까 생각보단 달진 않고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엉기기 시작한 것 같다.
네.
이거 언제 꺼야 되는지 그걸 잘 몰라요. 그 감이.
아니, 지금 계속 하면 돼요. 지금 한지 얼마 안 됐잖아요.
계속? 네.
그때 도, 도토리묵 쓰는 거 볼 때 한 20, 20분은 최대 저었어요.
음. 20분이나? 맞아. 팔 아플 때까지 젖어야 된다.
어. 그래. 우리 그래가지고 어머님이 자기 보고 막 나중에 저으라 그랬잖아.
음.
팔 아프다고. 팔 아파요.
근데 와 농도 이번엔 제대로 맞춘 것 같은데?
어, 아, 그렇긴 한데. 저번엔 이거보다 됐어요?
이거보다 훨씬 됐죠. 덩어리가 있었어요.
음, 아, 지금 이 고작 한 3분 끓었어요.
와 고작 3분인가?
응.
몇 분 찍었는데? 우린 찍으면 찍은 만큼만 한 거잖아.
아, 그러니까 우리 아까 4분 찍었고. 음.
음, 그럼 4분 끓고.
아니, 아까 그게 엉겨지기 시작한 거 그건 빼야지. 여기서부터 해야지.
아 그렇구나. 이야 된다 된다.
뭐 되긴 됐네요.
이거 제대로 제대로 온 것 같은데?
그래요? 너무 되지 않나?
어.
아니야? 저번보다 비교했을 때.
저번에 이게 이게 잘 안 들어갈 정도였다니까요.
아, 그 그때 물을 추, 추가했으면 됐는데.
음.
중간중간.
근데 이거 밤 한 그릇으로 한 거거든요. 지금 한 그릇에 꽉 차운 게 아니라 싹 깎아서.
어, 어.
근데 이거 그 양이 한 세 배 나오겠는데? 이거
아무튼 계속 저으십시오.
음, 뜸들이고 있습니다.
네. 네, 좀 계속.
그럼 뜸을 들인다는 건 뭐예요? 불을 끄고 기다리라고? 아니, 근데 불 끄자마자 붙던데. 어머님 보니까.
이렇게 약하게 해놓고 불 약하게 해놓고 끓, 불으로 끓어 올렸을 때 불을 약하게 하고 더 젓는 것이 뜸 들이는 시간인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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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도 확실하진 않아요. 자신이 없어요. 하지만 저번보다는 훨씬 부드러운 이 정도 떨어지면 된다고 했던 것 같은데
더 떨어져야 되지 않나? 봐봐요.
안 떨어지네?
안 떨어지잖아.
어, 물 더 부숴야겠다.
더 부서요?
네, 좀만 부숴줘요.
네.
물을 한 소주컵으로 두 개 정도 더 부쉈어요. 그쵸?
한 개.
한 개 정도? 어.
응. 아이고.
이게 농도 맞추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어르신들 보면 또 애 터지겠네.
아니에요. 이번에는 칭찬해 주실 것 같아.
그래.
응.
아, 진짜.
아, 김순애님이셨던가? 어, 아무튼 잘 기억 안 나는데 어쨌든 감사합니다.
모르겠어요. 성함은 기억이 안 나. 아유, 전문가 어머님도 계시는데 뭘.
어쨌든
어머님은 이 영상을 안 보셨나? 별 말씀이 없으시네.
아니 저 전화로 야 임마 너무 못해 그랬어.
응. 아, 그랬어요?
응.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아까하고 똑같은 것 같은데?
잠깐, 물을 좀 더 부어볼까요?
물 좀 더 부어요. 아, 이
더 부어요?
아니 아니 됐어요. 네. 아니 된 건 먹을 수 있어도 너무 묽으면 못 먹는데 그러니까.
응. 묵은 거요?
엄마!
네.
나, 나 보면서, 그 찢어가는데, 그, 그, 나, 나할 때까지 뭐 보고 있으면 안 돼?
응, 뭐 보고 있어 누나랑 같이.
아, 뭐 봐요.
된 것 같은데 이제?
아니, 좀 더 해요. 물 부었으니까.
고양이 봐.
됐어요?
아까보다는 더 많이 떨어지죠?
아, 불을 끄고 이제 부으면 되나요?
예. 어?
네, 그릇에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어마어마한데 양이? 나 이거 묵장 사야겠는데?
아이, 정말. 너무 멀리까지 가지 마시고. 지금 저희가 그 그릇이 따로 마련된 게 없어가지고 지금 막 급, 음, 저번보다는 음, 농도가 맞는 것 같긴 한데
아직도 의심스러워요?
아니, 뭐 웃음스럽다기보다는. 참, 근데 이게 이제 굳어진다는 얘기죠?
음,
신기하네. 이거 잡아줘야 되는데. 잡아주고 한 사람은 긁고.
음, 잡아줘.
자, 우선 그러면 끄고, 예, 지금 쭉쭉쭉쭉쭉 나오고 있어요. 뭐 크림 같다, 크림.
그러네.
어, 크림 같네요. 네. 완성을 하긴 했습니다만 너무 너무 묽은가 싶기도 하고 그때 아무튼 어머님하고 같이 했을 때는 이게 불을 끄자마자 이렇게 하면 막 바로 이렇게 굳었던 것 같은데 뭐 지켜봅시다. <laughs> 묽으면 아예 안 되나요 그러면? 안 굳.
붉으면 저- 숟가락으로 퍼먹어야죠.
아, 아 그렇구나.
아, 근데 묵이 왜 묵이냐면 물개수라고 해서 묵인 것 같아요.
응, 응.
그러니까 네, 괜찮아요.
아 그래요? 음, 아무튼 완성을 했습니다. 네네. 두 개가 완성됐습니다.
이게 완성본은 저녁 때 실방 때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